베니군이 마음에 드는 박스를 득템하였습니다. 베니 만족스러워요? 아이고, 웃고 있어. <laughs> 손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베리 여기 여기 딱 잡고 잡고 핥아줘. 어머, 베리야, 오늘도 너무 예쁘다. 펜지? 펜지. <laughs> 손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손 두 개, 입 두 개. <laughs> 두 배로 물려. 아이고. 고마워요. 어머, 사이 좋아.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. 이거는 어, 아메리칸컬 엄마 피를 닮은 것 같아요. 얘네들이 스코티시 폴드 아빠랑 아메리칸컬 엄마 믹스인 건 아시죠? 근데 귀가 전부 아메리칸컬 엄마를 닮아서 이렇게 나왔는데, 베리는 성격이 아빠를 많이 닮았지만 이런 습성, 그러니까 뭐 같이 있고 스킨십 좋아하고 이런 거는 아메리칸컬 엄마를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다시 달라붙었어. 귀여워. 아이고, 사이좋은 자매. 털 봐라. 사이가 너무너무 좋은 자매예요. <laughs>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스크림 묻었어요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그럼 잡았어? 편지 팔, 저기 팔 봐. 베리 여기 여기 딱 잡고 잡고 핥아줘. 아, 어쩜. 아, 펜지가 더 누나야, 참. 아니, 누나래, 언니야. <laughs> 어, 이 닦, 이 닦으시다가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유, 사이 좋아. 저기 있네, 엄마는? 어머니, 여기 사이 좋죠? <laughs> 예? 물론. 아, 진짜. 펜지야, 너무 언니답게 이쁘다.
<laughs> 두 마리 키우기 잘했어. <laughs> 팬지는 엄마가 이렇게 만져줄게. 아이쿠, 아이쿠, 동생 예뻐요. 사이 좋은 거 보면 부모 마음은 얼마나 좋은데. <laughs> 미안. 시원하게 또 해. 안 넣을게. <laughs> 미안. 아이, 베니는 꼼짝도 안 해, 이 상태에서. 응. 쟤네 뭐 하는 거야? 사이 너무 좋아. 베니야, 그치? 얘들아, 루이가 너네 아빠야? 루이 삼촌이 좋아요? 루이가 다정하니까 아이들도 이렇게 루이를 좋아해서 옆에 찰싹 붙어있네요. 여기 엄마 고양이, 아빠 고양이는 박집사한테 있는데 <laughs> 신났어. 아, 우리 릴리랑 우리 베니 굳이 여기 엄마 다리에 기대가지고 잠이 들었고 애들은 루이 삼촌이 보고 있네요. 뭐 행복하다. 그래, 루이한테 잠깐 애들 맡기고 그래 엄마한테 이렇게 와 있어. 엄마는 너무나 행복했어요. 오구 오구 우리 릴리. 이렇게 엄마쟁이에요, 릴리가. 우리 베니도 기댄 거 봐, 기댄 거 봐. 이거면 돼요. 우리 베니 켈라 조용히 해야지.